안녕하세요. 페이싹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예, 저랑 같이 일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선릉역에 있는 디캠프라는 장소고, 이제 선정릉역과 라마다 호텔이 보이는 장소입니다. 예. 그 본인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페이싹 서비스를 하고 있는 황보철종이라고 합니다. 어, 네.
목소리 좀 약간 크게 해주시겠어요? 예.
음, 저는 어, 이전에 이제 아이티 기업에서만 계속 근무를 했었고, 어, 그 인터넷의 발전, 그 다음에 모바일 시장의 발전, 그리고 나서 지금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발전되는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아, 다음 십 년은 아무래도 암호화폐가 시장을 주도하겠구나, 블록체인이 시장을 주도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이 시장에 뛰어든 지는 일 년 반, 어, 됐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저는 그 흐름을 보면서 다양한 그 분야들, 다양한 형식, 기술, 아마도 더 많은 발전이 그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쪽에서 당연히 생기겠지만, 그 블록체인과 암호화폐가 일반화되려고 하면 그 중에서 온라인에 머물던 코인들이 오프라인으로 확장되어야 하고, 그러려면 그 중간에 결제라고 하는 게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페이싹이라는 서비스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 네. 예. 저 같은 경우도 현실적으로는 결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근데 결제 코인이 scam성이 좀 많고 아직도 기술 구현이 사실 좀 이렇게 쉽지는 않잖아요. 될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좀 이렇게 지지부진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좀 테라도 좀 진출했는데 여러 가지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그냥 대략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주시고 페이싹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음, 결제 관련한 프로젝트들은 crypto payment는 어, 과거에서부터 보면 상당히 많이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었어요. 음, 그런데 그 우리가, 어, 종국에는 모든 결제가 암호화폐로 다 이루어지겠지요.
네.
이유는, 어, 현금으로 지불할 때의 편리함, 그리고 신용카드로 지불할 때의 편리함을 암호화폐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조금 더 부연해, 부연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가 현금으로 결제할 때는 상대방이 누구든 상관없이 내가 매입하려고 하는 물품이나, 그러니까 용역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현금으로 즉시 그 자리에서 우리가 거래가, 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결제, 그 다음에 정산까지 다, 어, 실행이 가능하죠. 근데 그 금액이 커지는 경우, 그리고 먼 거리를 이동해야 되는 경우 현금의 단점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신용카드가 매우 유용하죠. 금액이 아무리 크더라도 또는 거리가 멀, 멀다고 하더라도 바로 결제할 수 있는 게 신용카드의 대단한 장점이죠. 그런데 어, 현금의 단점, 즉 어, 원거리일 때 또는 무게가 클 때, 어, 고가일 때, 이럴 때 결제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케이와이씨를 미리 해야 되죠. 내가 누구인지, 그 다음 나의 신용도에 따라서 또 거래 가능한 금액도 범위가 정해지죠.
네.
그런데 암호화폐로 결제하는 경우에는 상대방이 누구든 상관없이, 가령 예를 들어보면 비트코인의 경우에 내가 상대방한테 비트코인으로 결제한다고 하면, 그러면은 어, 지금 그 누구든 원하는 분들, 받으려고 하는 분은 어, 계좌를 생성하라고, 그 케이와이씨가 필요 없죠. 그냥 계좌를 생성하고 내가 그 계좌로 보내주면 되죠. 어, 그러니까 현금의 편리함과 신용카드의 편리함 두 가지 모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crypto payment가 일반화 되겠죠. 그런데 음, 그 crypto payment가 중요하기도 하고 당연히 이루어지기도 하겠지만 그건 이제 장기적인 이야기고요. 당장 오늘 기준으로 오늘의 기술 관점에서 보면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좀 고려해야 될 점들이 있죠. 어, 현실적으로 우리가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한다고 보면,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결제한다고 하면, 그러면 결제라고 하는 거는 대략 한 뭐 삼 초쯤 그 안에 다 끝나야 하지요. 우리가 신용카드를 들고 식사하고 나서 금방 돌아서서 우리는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비트코인의 쓰리 컨펌을 기다리려고 하면 삼십 분쯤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 제로 컨펌으로 우리가 그냥 나와도 되지 않느냐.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조차도 제로 컨펌이 되었다라고 하는 걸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어, 그 점주는 제로 컨펌이지만 그게 결국 컨펌돼서 나한테 들어올 때까지 일정 시간 또 기다려줘야 되고, 보내는 쪽에서 수수료를 얼마를 넣느냐에 따라서 또 이게 좌우되는 이런 변화도 생기죠. 그냥 일반화해서 말씀드려보면 어, 이 비트코인, 그러니까 암호화폐 상당 부분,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아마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 차지하죠. 전체 그 코인 마켓 캡에서.
네, 비트 도미넌스요.
네네. 그런데 어, 비트코인 또는 이더리움으로 우리가 결제를 하는 그 어, 코인 홀더들이 상당수 있을 텐데, 그분들이 지금 결제를 할 때는 오랜 시간 기다려야 하는 그 문제점이 발생하죠, 먼저.
네.
그리고 또 지불하는 쪽에서 수수료를 적어서 추가적인 부담을 가져가야 되죠.
네.
그게 개인의 입장에서 볼 때의 문제점이고요. 그럼 반대쪽, 어, 매장 점주 입장에서는 그걸 받을 때 점주는 가변적인 그 코인을 받아가지고 가격이 움직일 때 내가 오늘 식사를 제공하고 지금 만 원의 결제를 받았습니다. 커피를 내가 제공을 해주고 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는 모레에 내가 뭐 우리 식, 식재료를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커피 원두를 준비한다든지 내가 매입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만에 하나 받았던 돈보다 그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 그러면 점주 입장에서는 참 난망한 일이 발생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점주는 가격이 올라간다는 보장이 있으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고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손실은 피하고 싶죠. 그래서 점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현금을 받아야 됩니다.
네.
지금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개인 입장에서는 그 latency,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는 문제, 그 다음에 high fee의 문제, 어, 높은 수수료, 그 다음에 점주 입장에서 어, 유동성의 문제, 이 가격이 떨어지면 안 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점주는 현금 또는 신용카드를 선호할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crypto를 피하게 되죠. 그 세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그래서 과거에 썼던 어, 다양한 시도들이 무력화되었죠.
네.
그래서 시간도 빠르고 수수료도 없고 그리고 현금으로 전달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을 가지고 코인을 별도로 만들어내는 프로젝트들도 있었어요.
네.
음, 이천십칠 년 우리나라에서도 있었죠. 어, 조금 그래도 크게 어, 많이 알려지기도 했던, 그리고 신촌에서 어, 실제 오프라인에 접목을 해보려고 그런 시도들도 했었는데요.
네. 네.
그런 프로젝트들도 결국은 안 되는 것이 그 세 가지 문제점을 다 해결할 수 있지만, 그런 경우에는 유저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대부분의 유저들이 들고 있는데 결제를 위해서 그 코인을 따로 매입하거나 교환해야 되는 이런 불편함이 추가되죠.
네. 네. 네.
상황을 현, 현실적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커피점에서
잠깐만요. 끊고 이게 녹음이 잘 됐는지 그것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